막 동시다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이고, 뭐 요즘 시끄럽습니다, 세상이. <laughs>
아직 선거 한참 남았는데, 어, 선거 한참 남았는데 이렇게까지 시끄러운 것도 이례적인데. 자, 그 중에서 대북 특사단이 이제 그 귀환했어요.
네.
예.
네.
전반적으로 한번 쭉 평가해 주십시오. 예. 다른 나라는 어떻게 돌아가고 있다.
우선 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 김정은 위원장이 한계점에 들어온 것을 잘 파악해가지고 특히 미국과 대화를 잘 해서 물밑 대화를 해서 평창 동계올림픽을 평화올림픽으로 성공하는 계기를 만들면서 거기에서 남북 정상회담, 북미 정상회담을 만들어내는 특사를 교환했습니다.
예. 예.
특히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께서 폼페이오 씨아이에이 국장을 전격적으로 국무장관으로 발탁한 것은 지금 현재 씨아이에이 국장으로 발탁된 하베스
예. 예. 예.
여성 국장, 코리아 센터장 이런 분들과 소위 씨아이에이 팀이 완전히 드림팀이 돼가지고 우리 서훈 국정원장 등과 잘 조율을 해서 이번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사실 남북 정상회담이나 북미 정상회담 등 이러한 성공은 결국 서훈, 폼페이오 등의 아주 드림팀이 이루어졌다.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어.
그래서 아 좋죠.
좋은 소식이라고 보시는 거죠? 예.
예, 왜냐하면은 에, 트럼프 대통령이 틸러슨 국무장관을 트위터로 바꾼다 하고 올려놓고 세 시간 후에 통보해 줬다는 것 아니에요.
싫어했죠? <laughs> 예.
어. 그렇기 때문에 틸러슨 국무장관은 퇴임하면서 트럼프라는 이름을 한 번도 안 불렀다는 거예요.
예.
거기에 차관도 어, 경기를 반대하니까 너까지 나가.
같이 날라갔죠. 예.
이래서 아주 뭐 혁명적 인사를 한 거죠.
단박에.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나 김정은 위원장은 닮은 꼴이 많다니까요.
혁명적 인사. <laughs> 맞습니다.
어, 금수저로 태어난 것도 그러지만은 인사 스타일도 똑같아요.
예. 예.
김정은도 그냥 느닷없이 별을 뗐다 붙였다.
거기는 뭐, 사실상 독재 국가니까 그렇다고 쳐도 여기는 독재 국가 아닌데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아, 모든 것은 트럼프로 통하거든요.
사실 미국의 대통령 중심제라고 하는 것은 엄청납니다. 만약 우리나라에서 집권 일 년 만에 트럼프가 인사를 얼마나 많이 했어요.
예.
백악관도 그렇고 뭐 장관도. 그런데 아, 끊임없이 바꿨죠.
끊임없이 바꿨어요. 예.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그랬다 하면은 뭐 탄핵하자고 들고 나왔을 거예요.
예. 망조가 늘었다고 하겠죠, 처음부터.
예, 그런데 참 이번에 어떻게 됐든 저는 그 잘 됐다.
예.
모든 것이 잘 됐어요. 그리고 폼페이오, 하베스,
하스펠.
하스펠, 하스펠 씨아이에이 국장 이런 분들은 실제로 이번에 평창 동계올림픽, 우리 대북 특사, 남북 정상회담, 북미 정상회담을 성사시키는데 서훈 국정원장과 함께 일한 팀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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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김정은 위원장에게 또 이분들은 아주 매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예.
음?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 위원장한테 봐라. 트럼프가 한 방 먹인 거예요. 너 잘못하면은 우리 강경 세력들이 절대 가만 안 있으니까 북미 회담을 가질 때 너 잔소리 마라.
음.
이런 경고이기 때문에 저는 이 기회를 잘 이용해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지금처럼 인내하면서 한미 동맹, 한미 신뢰를 가지고 김정은 위원장을 잘 설득하면은 모든 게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긍정적 평가를 합니다.
중국이나 일본이나 러시아나 이쪽의 반응이나, 어, 이쪽의 상황은 어떻게 보십니까?
일본은 이제 상당히 반대 강경하게, 그러니까 아베 수상은 그 트럼프나 미국 관료들의 강경 발언에 힘을 실어가지고 살아남았죠.
예. 그동안 살아남아왔는데, 예.
그런데 이제 딱 되니까 금세 꼬리 내려가지고 지금 현재는 뭐 삼십억 달러를 북핵 폐기 자금으로 성금으로 먼저 내겠다.
정반대 상황이에요. 예. 태세 전환이 빨라요. 예. 예.
이런 제스처를 취하는가 하면은 심지어 우리 서훈 특사가 일본에 가니까 그냥 의자도 과거처럼 하지 않고 <laughs> 싹 자기하고 똑같은 그런 것도 했지만은 제가 듣고 있기로는 차제에 자기들도 북일 정상회담을 추진하는 것 같아요.
예. 올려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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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예.
예. 지금 소외되면 큰일 난다 싶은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재팬 패싱되면 큰일이다.
예.
아, 그런데 우리가 패싱시킬 필요 없습니다.
역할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당연히 그렇죠.
예.
과거 육자회담의 멤버들은 함께 가야 되거든요.
예.
시진핑 주석도 자기가 어떻게 됐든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통상 압력을 받아서 했건 안 했건 대북 제재를 강화시킨 것은 사실이란 말이에요.
예. 예.
내공이 크다.
예. 그러니까요.
실제로 커요.
자기 자랑 타이밍이고, 예.
어, 그 실제로 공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대북 제재라고 하는 것은 중국이 안 해주면 아무 효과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비록 특사 자리를 옆에다 빼놓고 어?
예.
중화사상 그런 지도자로서 면모를 자랑했지만은 음? 같이 하자. 어? 그래서 좀 많이 끼어들고 그래서 차이나 패싱은 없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지금 뭐 러시아 푸틴 대통령은 본래 러시아는 조금 육자회담 국가 중에서도 좀 멀리 있었죠.
예. 그래서 멀리 있었죠. 예, 예.
그런데 지금 뭐 대통령 선거니까 예, 정신이 없죠.
자기들이 바빠요.
물론 재선 되겠지만은 그렇게 해서 저는 거듭 이 육자회담 당사국들이 함께 테이블에 앉아서 해결할 일이 곧 온다 이렇게 봅니다.
예. 이 까똑까똑은, 네, 문자가 많이 와가지고요. 자, 의원님 까똑이었습니다. <laughs> 그걸 또 들으시고 이렇게 문자를 많이 보내시네. <laughs> 까똑은 누구 겁니까?
다스는 누구 겁니까?
<laughs> 이제 뭐 끝났죠. 그 이야기는 이제 사실상.
아닙니다. 아직도 이명박 대통령이 부인하고 있기 때문에 다스는 박지원이 겁니다.
이제 본인은 부인은 <laughs> 이제는 주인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제가
다들 자기 거 아니라고 그랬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럴 때는 먼저 선점하는 것이 자기께 되니까 오늘부로 다스는 박지원이 거다.
예.
이렇게 정의를 하십시다.
그 검찰이 약 팔십 퍼센트 이상 지분이 이명박 전 대통령 거라고 그렇게 결론을 냈다고 하는데, 근데 지금, 어, 이상헌 회장이라든가 다른 모든 사람들이 자기 게 아니라고 하고 있으니까 <laughs> 주인이 없는 회사가 됐으니, 그러면 이제 앞으로 다스는 박지원 겁니다. 제가 그렇게 <laughs> 방송에서.
예, 그렇죠. 아니, 검찰이 이렇게 감사할 수 없어요. <laughs>
굉장히 우량한 회사가 주인 없는 회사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그러면 이, 어, 특사단 외교 전반에 대해서는 그 긍정적으로 평가하시는 거고요, 당연히.
아, 긍정적이 아니라 아마 최근 근세사, 근세, 근대 와서 이렇게 대북 특사 활동이 성공한 적, 특히 미국과 이렇게 일거에 모든 것이 일괄 타결, 패키지 딜이 된 것은 최초 아닌가 싶을 정도로 높이 평가합니다.
예. 더 이상이 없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그 청와대에도 계셨으니, 비서실도 하셨으니까, 저는 이제 이런 얘기를 몇 번 했는데, 야, 우리가 이렇게 초강대국들 아닙니까? 중국, 러시아, 미국, 일본 초강대국이죠, 세계적인.
어, 그렇죠.
예.
이런 나라를 상대로 해서 이런 다자 외교를 우리나라 주도로 한 적이 있었던가 처음인 것 같다. 그렇게 제가 얘기했었는데 처음 아닙니까?
사실상 처음이고요.
예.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보통 사람들은 운칠 기삼 하는데 운구 기구 한 것 같아요.
예. 운구 기구는. <laughs>
저렇게 운이 좋을 수가 없어요.
운도 좋고요.
예, 운도 좋고
실제. 예. 타이밍이 딱 맞고요. 예.
아, 예, 절묘했어요. 아무튼.
예. 트럼프 대통령이 또 선거를 치러야 되는 타이밍이기도 하고.
음, 그러니까 김정은도 이상 견딜 수가 없어요.
예. 예.
경제가 좋아졌는데 중국 등 경제 제재 압박이 트럼프에 의해서 얼마나 오니까 견딜 수가 없죠.
예. 오래 건들 수가 없으니.
예, 그렇죠. 그리고 또 북한 사회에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장마당이 오백여 개가 넘고 핸드폰이 오백만 대 이상이 돌아다니니까 정보가 흐르니까 인민을 통제하기 어려워졌단 말이에요.
예. 예.
이제는 더 중요한 것은 김정은은 나는 핵 보유국가의 최고 지도자다.
예.
여섯 번 핵실험을 했으니까 난 손에 댈 거 없다. 그러니까 여유가 생겼어요.
예.
그러니까 미국과 대화를 해서 경제 부흥을 가져야겠다. 이렇게 되고 트럼프도 십일월 중간선거가 있죠.
중간선거.
지금 자기 재선 캠프는 있죠. 자기 지지도가 삼십 퍼센트대에서 헤맨단 말이에요.
예, 예.
이번에 특히 공화당이 센 펜실바니아 주에서 하원 의원 보궐선거가 있는데 민주당이 이겼어요.
예. 졌어요. 졌어요. 이겼어요. 예, 예.
젊은 친구인데.
예.
그렇기 때문에 그게 이제 미국은 하나가 지면은 시사하는 바가 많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서
돌파구를 찾아야 되는데,
돌파구를 찾고, 어? 또 국내 문제도 뭐 포르노 배우 스캔들, 뭐 러시아 게이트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돌파구를 찾는데 제일 좋은 게 세계적 재앙을 제거하고 미국 본토의 위협을 막을 수 있는 길은 뭐냐?
예. 뭐, 러시아 스캔들. 일거에 해결하는, 예.
이거다. 그러니까 둘이가 딱 떨어졌어요. 그런데 둘이 다 성격이 또 비슷하다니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예. 그리고 또, 트럼프 임기 초, 어, 문재인 정부 임기 초, 이것도 아주 절묘합니다.
아주 절묘할 거예요.
예.
그러니까 김대중 대통령도 중간에, 노무현 대통령은 임기 말에 해서 실질적으로 좋은 합의가 진전되기는 시간이 없었단 말이에요.
예. 예. 시간이 부족하고, 말, 그러니까요.
그런데 예.
저쪽이 정권 교체가 돼버린다든가, 이쪽이 된다든가.
그런데 아주 이번에 잘 됐죠. 여러 가지로 좋은 거예요.
만들어내기도 힘든 상황이 딱 맞아가지고. 그리고 또 하필 올림픽이 그때 있어가지고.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운이 맞으면은
예.
다 잘 되는 거예요.
주어진 운을 제대로 잘 활용해서, 예.
예. 운이 나쁘면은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지는데 이건 뭐 앞으로 넘어져도 뒤로 넘어져도 아무런 관계가 없이 잘 되고 있는 거죠.
아니, 운이 온 걸 잡는 게 기, 능력 아닙니까?
그렇죠.
예.
왜 저한테는 운이 안 오는지 아직 모르겠습니다. <laughs>
운이 이십여 년 전에 왔죠.
예. 아니 지금도 오고 있어요.
어, 그렇습니까?
예.
뭐가, 어떤 운이 오고 계신가요?
그거 안 가르쳐줘요. <laughs>
자, 어, 그리고 나서 이명박 전 대통령 이제 소환됐는데, 예. 어떻게 보셨습니까?
하, 진짜 난 이명박 대통령이 다른 거 좋아요.
예.
좀 그래도 전직 대통령답게 대국민 사과도 진솔하게 하고 좀 했으면 좋지. 그래서 지금 아몰투라 간답니다.
아무울트요?
나몰투. 나는 몰라.
예, 다 모른다고 하니까.
이것도 몰라. 다 몰라.
예. 아무것도 몰라요. 예.
아무것도 몰라.
아무것도 지시하지 않고 아무것도 모르고.
예. 그러니까 나몰투라고 그러던데, 아니, 그 영포 빌딩 지하 벙커에서 기록이 다 나왔고, 또 자기 측근, 형님, 친인척들이 다 풀어줬고, 어떻게 엠비만 몰라요?
예. 예.
그것도 참 특별한 재주가 있어요. 그런 재주 특허청에다 특허 받아놓으면 참 좋을 거예요.
구속영장은 청구되겠죠?
당연히 안 되겠어요.
네.
음.
영장도 아마 검찰이 자신하는, 자신할 수 있는 부분만 아마 담은 것 같은데, 예.
그렇죠. 예. 아, 그런데 거기서 만약에 지금도 사자방 같은 것은 건들지도 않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진짜 큰 건 안 나왔지 않습니까?
예. 왜 안 나왔죠?
예. 그거 나오기 시작하면 뭐 이제 뒤로 넘어질 정도의,
아, 세상이 뒤집어지는 거죠.
예. 그런 얘기 관련해서 해외 뭐 자금이 있다는 얘기는 들어보신 적은 있죠?
그런 얘기는 들었지만 저는 모르죠.
<laughs> 모른다. <laughs> 들었는데 모르시는 건 뭡니까?
<laughs>
어쨌든 듣긴 들었다. 예.
예, 예.
그런 얘기 많이 돌았지 않습니까?
아, 자원 얘기야. 진짜 이건 형제간에 너무 한 거고.
예.
아, 생각해 보세요.
형제간에, 예.
그 박영준 차관은 저도 장관도 해보고 뭐 비서실장 해봤지만은, 아니 차관이 아프리카에 가서 전용 비행기 타고 돌아다니는 게 어디 있어요.
예. 음. 그러니까요.
그런 짓을 하면서 얼마나 많은 우리 국민의 예산, 기업들의 돈들이 나가서 지금 어디로 갔냐고요.
없어져 버렸어요.
성공한 게 하나도 없잖아요.
어디로 없어졌는지 모르겠는데 다 없어져 버렸어요.
예. 아마 엠비 창고로 들어갔겠죠.
그러니까 박영준 차관이 아프리카 담당이었던 것 같고 이상득 의원은 중남미 담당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둘이 역할 분담을 해가지고 착착착착착. 예.
중동은 아랍에미리트 같은 경우는 엠비가 직접 하도 크니까.
직접 가갖고, 예.
<laughs> 예.
거기가 제일 큰 게 있었나 봐요. 중동, 그게 역할 분담을 지역별로 해가지고 잘 보시면 중동 지역을 자주 대통령이 시절에 직접 갔고 그 이후로도 자주 갔죠. 예.
아무래도 현대건설에 있으면서 중동건설 많이 해봤으니까 그 돈 매가를 잘 알겠죠.
그리고, 예.
그분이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이 박근혜 대통령은 뭘 몰라가지고 국정농단을 했고 그 머리가 뻥꾸라란 말이에요.
예. <laughs>
엠비는 돈을 너무 잘 알아가지고 돈 벌려고 대통령에서 돈은 많이 벌었는데 이제 끝에 가서 그걸 좀 밑에 참모들에게 데리고 있던 사람들에게 좀 골고루 나눠주면서 너도 먹고 살아라 했으면은 이런 탈이 덜 났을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런데 그냥 백 퍼센트 자기만 먹어버리니까 측근들이 다 이실직고하고 왜 그 장부는 또 영포 빌딩에다 갖다가 지하방커에다 숨겨놓습니까? 그건 왜 그러냐니까는 그 실무자들을 엠비가 못 믿으니까 물으면 답하려고 기록해 놓은 거예요.
못 믿어서 그런 거죠. 예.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거 다 사실은 없애버려서 진작에 없었어야 되는 건데, 물어보니까요. 믿지, 믿지 못하니까.
그렇죠. 예. 아니, 뭐, 그 돈 어쩌냐 하면은, 아, 제가 얼마 어디서 갖다, 가지고 와서 빵집에서 이억 받아가지고 이랬지 않습니까?
예.
<laughs> 이걸 물에 내놔야 되니까.
자기가 안 먹었다는 걸 입증해야 되니까요.
그렇죠. 예.
예. 그렇게 못 믿었다고 하더라고요. 단 한 사람도. 음. 그리고 또 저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서로 서로 그 격벽을 쳐서 서로 정보가 통하지 않게 하다가 이번에 한꺼번에 터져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어, 한꺼번에 터져 나오면서 막을 수도 없게 된 것도 있고, 아니, 저쪽에서도 저렇게 했네? 이쪽에서도 이렇게 했네? 뭐 그런 것도 처음 알았을 거예요, 서로들.
엠비가 돈 먹는데 귀신이고, 딱 부인하는데 귀신이에요. 나 몰라.
절대.
뭐든지 몰라.
아무것도 모른다고 하죠. 예.
아무것도 모른다.
자기 이름도 모른다고 할 거예요, 불리하면.
아몰투.
아무래도. <laughs> 하여튼 해외 것이 나와야 되는데, 그게 나올까요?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어, 우선 우리 검찰이 국제공조를 통해서 그러한 자료를 입수할 수 있으려는지 그게 문제고, 그러나 역사는 것은 역사는 밝혀지더라고요.
예. 예.
또 해외를 담당한 어떤 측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거기에서 섭섭한 사람이 나오죠.
저도 그 해외를 담당, 왜냐면 지금, 어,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렇게 무너졌기 때문에 이렇게 수사하다가 이 계좌가 해외에 있는 게 튀어나왔을 때 자기가 관리하다가 들키면 큰일 난다.
예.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
예. 그런 사람들이 이제 제보를 할 타이밍이거든요, 이제.
예. 예.
예.
큰 덩어리 돈, 지금 뭐 백억 이런 거 말고.
백억짜리는 껌값이죠, 뭐.
그러니까요. 껌껌, 완전 껌껌, 예.
예, 아니, 엄청나잖아요.
공과금.
<laughs> 그러니까, 예, 보시면은, 엠비가 돈 관리도 잘못했지만은, 인간 관리도 잘못했고, 친척 관리도 잘못한 거예요.
핸드폰 요금 정도, 예. 돈 관리는 잘한 것 같은데, 예.
보면은 정두언 의원 같은 분, 얼마나 서울 부시장 하면서 엠비 대통령 되는데 공신이에요.
예. 절대 공신이죠.
예.
절대 공신.
김희중 비서관, 국회의원 할 때부터 쭉 데리고 단 그 사람한테 그렇게 매정하게 하기 때문에 다 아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을 정치 보복이다.
예.
그 나는 한국당 그 양반들 홍준표 대표가 아 이것은 육일삼 선거를 의식한 정치 보복이다. 이렇게 얘기하는가 하면은 또 일부에서는 노무현 대통령의 죽음에 대한 정치 보복이다.
예.
왜 거기에다 노무현 대통령을 끌고 가요?
예.
그러니까 엠비 구속해라 하는 게 팔십 퍼센트 돼. 열 명, 사람 여덟 명 중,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구속하라는 그런 국민 여론이 나오는데 안 할 말을 하는 거예요. 아니,
하면 도망이 전혀 안 되는 말을.
다 안 되죠.
예.
육일삼 선거에 엠비 보호했다가 잘 되겠어요? 어? 말이 안 되죠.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
흥, 흥분하셔서 마이크를 너무 멀리 떠나셨어요.
내가 노무현 대통령을 끌고 들어가면은 좋을 게 뭐 있어요. 그분은 자꾸 하신 분인데. 그래서 나는 아, 저렇게 전능아들이 정치 하나 했어요. 전능 아니에요.
아마도 그, 지금 수가 별로 없지 않습니까? 보수정당이. 수가 별로 없다 보니까 정치 보복 프레임으로 이렇게 나누려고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남북 남북 정상회담, 북미 정상회담을 반대하는 사람이 지구상에 홍준표 아베였어요.
이명박 전 대통령을 위해서가 아니라. 예. 예.
그런데 아베는 돌아왔단 말이에요. 어? 이 저 한국당하고 바미당이 반대를 하고 또 엠비 저런 검찰 수사를 정치보복이라고 하는 것은 유일하게 한국당, 바미당은 조금 아리송하고 그래서 참 재밌는 정당이 우리 나라에 존재하고 있다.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미당은 소식을 좀 아실 테니까, 과거에 같이.
아, 거기 알아서 뭐예요. 그 잘 될 일이 없는데 그거 뭐 알아봐요. 뭐 저만 아프죠. 좀 시끄럽대요, 아무튼.
그래요?
예.
어, 시끄러운 건, 아니, 아직 뭐 큰 뉴스는 아니지만, 그 작은 뉴스로 유승민 대표가 안철수 대표가 그렇게 잘 서로 맞, 합이 맞지는 않나 보던데요.
그건 맞지 않죠.
<laughs> 맞지 않죠.
안철수 대표가 들어가서 조용한 당이 있었어요? 그냥 뭐 자기가 취하니까.
어, 하여튼 좀 시끄럽습니까?
그런다고 그래요.
예.
거기다 우리 박주선 공동대표도 자꾸 소외되면은 또 거기에 생각이 맞아들지 않기 때문에 아주 나쁘다고 그래요.
예. 예. 박주선 공동대표가, 어, 바른미래당의 본인이 공동 얼굴이 될 수 있을 거라고 판단했다는 그 정치적 판단이 저는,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참 잘못 판단한 거죠.
예.
어, 거기에 예, 거기에 이제 안철수 대표가 곧 지도부로 컴백한다는 거 아니에요.
누가 그렇게 생각했습니까? 예. 예.
지도부 컴백은 뭐 선거대책위원장이랄지 서울시장 후보랄지 하면은 자, 안철수, 유승민, 박주선 카메라가 누구, 누구를 비치겠어요?
그러니까 박주선 대표는 얼굴을 비치지도 않을 텐데 왜 거기 가가지고 그럴까요?
그러니까 계산 잘못했는지 모르지만은 돌아올 거예요.
예. 돌아올 거예요. <laughs> 항상 하시는 말씀 돌아올 거예요.
네.
저는 제일 이해가, 다른 분들은 이해가 갔는데 제일 이해가 안 갔던 게 박주선 대표였어요. 저기서 저 대표 자리에 앉는다고 누가 대표로 봐줄 거라고 저렇게 대표라고 하고 갔을까. 예.
그분이 우리에게 오셔서 뭐 제가 솔직히 제안했어요.
예.
당대표를 맡아라.
예.
왜냐하면 박정천, 박지원, 정동영, 천정배는 안 하기로 했으니까 또 당대표를 다 한 번씩 해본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래서 박주선 의원만 안 했기 때문에 그런 능력이 있는 분 아니냐 했더니 안 하고 그쪽 가서 공동대표 해가지고 뭐 성공하기가 쉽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 잘 안 되면 우리는 좋아요.
예.
돌아오니까.
돌아오니까. <laughs> 정의당하고는 얘기가 되어가고 있다면서요.
상당히 돼가고 있는데 정의당에서 세게 명분을 막 만들어 가대요.
예. 어, 예, 들어, 들어오는 게 막 있습니까, 이제?
어, 그러니까 뭐,
예. 공동대표 내놔라, 아니, 원내대표 내놔라, 뭐 이런 건가요?
아, 뭐 그런 소리는 아직 모르는 것 같고 저는 그, 거기에 사실 저는 그 정의당과 원내교섭단체를 구성하는 것에 대해서 어, 반대를 했어요.
예. 처음에 반대하셨죠? 예. 예.
어, 반대를 했더니 어, 그냥 뭐 박지원이 유일하게 반대한다.
예.
어, 그러는데 요즘 좀 잘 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침묵하고 있습니다.
어. 되기는 될 것 같다고 보시는 거죠?
네, 그렇죠. 되죠.
예. 뭐, 물론 뭐, 서로 다른 당이니까 이런저런, 예.
그러니까 이제 정의당은 우리하고 조금 다른 시스템을 가지고 있잖아요. 당원들 투표나 그 당원 구성원들이 좀,
예. 굉장히 많이 의사결정권을 가지고 있죠.
예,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뭐, 호남, 음?
예.
평화당하고는 경쟁을 한다. 뭐, 우리하고는 다릅다 하는데, 의뢰의 이 정치권이라고 하는 것이나 뭐 전쟁이나 휴전 합치기 전에는 한 번씩 나눈 거예요. 지금, 저, 북한에서 북미 정상회담을 준비하면서도 뭐 노동신문 등 북한 매체에서 한마디도 안 한다. 그러니까 북한에서 안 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나 또 미국에서 얼마나 우리는 끝까지 너 내놓지 않으면 뭐 어? 압박 제재 더 강화시키고 있잖아요.
예.
이런 것을 보면서 아, 북미 정상회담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예, 꼭 김어준 공장장 같은 생각이죠.
예. 굉장히 짧은 생각이죠. 예.
그렇게 짧은 생각은 그렇게 잘 몰라요. 누구 같다 해야 알아요.
예. <laughs> 그, 근데 이제 언론들이 그걸 완전히 몰라서라기보다, 어, 잘 안 되길 바라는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많죠.
예.
많죠.
잘 안 돼. 그게 잘 돼버리면 기댈 데가 없어지잖아요.
음, 많죠.
북한, 아베가 북한으로 먹고 산 것 이상으로, 어, 북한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 한국에 많은데요. 남한에. 예. 북한하고 미국하고 사이 좋아져 버리면 어디 기댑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이념적으로 이렇게 이분법적 사고로 양분화되니까 국력 낭비도 많고 남남 갈등이 있지만은 역지사지하면 좋습니다. 보수는 저렇게 홍준표 대표처럼 무조건 음? 반대하고 막 뭐 비핵화 안 하면 만나지도 마라. 비핵화 시키려고 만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요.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조금 지나치고 보수의 입장에서 어떻게 김정은 위원장을 믿을 수 있느냐 이런 과거의 역사를 얘기하면서 좀 철저히 잘해라 이런 것을 얘기해 주는 것은 굉장히 좋죠.
조심하면서 잘해라. 이렇게 되죠.
어, 그렇죠.
예. 해봐야 안 된다가 뭡니까, 이게.
그러면은 저도 음. 그 대북 특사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야, 우리는 꼴통 보수들이 얼마나 반대하니까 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북한 송호경 특사가 저한테도 그래요. 남조선만 꼴통 보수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북조선에도 꼴통 보수가 있다. 이 사람들이 절대 반대한다.
음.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군부예요.
음.
예.
음, 맞습니다. 그런 얘기도 있었죠.
그러니까 북한이라고 해서 다 그런 거 아니에요.
맞아요. 예.
군부가 얼마나 강경하게 버티냐고요.
예.
예. 그, 아, 그렇죠.
군부도 대결이 존재해야 힘이, 그렇죠. 맞습니다. 예.
아, 군은 전쟁을 해야 먹고 살죠. 어, 그래서 다 어느 사회나 뭐 그러한 것들이 있지만은 이걸 잘 역지사지해서 활용하면은 협상력을 오히려 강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아니 지구상에서 홍아베밖에 없다니까. 그런데 요즘은 아베도 들어오고 어?
홍아베.
홍유밖에 없어요 지금.